자, 그 다음은 이거는 먹을 식 또는 밥식 글지. 자, 이거는 뭐였지? 이거는 안석괴. 자, 그럼 이 글자는 어떻게 들어가야 돼? 어? 자, 이 글자는 일단 줄일기. 자, 이 글자 봐봐봐. 이 글자는 안으로 쭉 파고 들어가는 글자 같지, 그치? 자, 책상에 내가 앉아야 되는데 내 몸을 수그리고 쪼그리고 들어갔다라는 글자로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자, 배고프다라는 뜻으로 나온 거야. 줄일기. 늘씬해야 들어갈 수 있으니까 줄일기. 먹을 식자가 들어가서. 음? 자, 아니면 우리가 또 어떻게 생각하냐면 상 위에 밥상에 먹을 게 없어. 그치? 이게 없는데 내가 먹어야 돼. 먹어야 되지? 그래서 먹을 게 없다. 배가 고프다. 줄일기 이렇게 외워도 돼. 응? 자, 기야 배고픔, 허기지다 할 때 배고프다. 응? 자, 먹을 식자에 안석괴자. 줄일기. 자, 부수는 먹을 식. 이렇게 오는 거지. 자, 말마에 이거는 기할 기. 이거는 형성자네. 형성자니까 음을 나타내는 파트가 들어가야 되지. 자, 기라는 의미 와버렸고 말, 마에서 말타다라는 뜻이 된 거지. 그래서 말마자가 부수야. 말탈기 외우기 쉽지? 자, 기마 말을 타는 거고 기수 말을 타는 사람이지. 자, 기마전은 뭐냐면 말을 타고 하는 싸움을 기마전이라고 불러. 자, 말마의 기할기. 기할기에서 기라는 의미 오고 말마에서 말타다라는 뜻이 오고 부수는 당연히 말마고. 자, 북녘 북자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글자는 달을 있잖아요. 자, 북녘북 달을이. 자, 자, 북녘북의 달을이. 어? 이 글자는 바랄기라는 글자인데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북방에 있는 이민족들이 중앙을 바라봤다. 바랄기.
자, 중앙을 바라봤다. 그래서 바랄기. 북방의 이민족들이 중심을 중앙을 바라봤다. 나는 그렇게 되고 싶다. 바랄기. 어? 왜냐면 중앙에 있는 사람들은 잘 사니까. 어? 북방 이민족들은 좀 먹고 살기가 좀 힘들잖아. 그치? 그래서 나는 중심으로 가고 싶어. 어? 할 때 바라다. 바랄기. 이렇게 오는 거야. 응? 자, 기원하다. 그치? 바라는 거지. 그치? 응? 북녘북에 다르리. 바랄기. 무슨 여덟 팔. 매산이지? 자, 이거는 뭐였지? 지탱할 지. 자, 지탱할 지가 나오면 대부분의 의미 뭐로 나온다 했어? 지 아니면 뭐로 나온다 했지? 기. 그치? 그럼 여기는 형성자야. 의미 기로 나왔어. 자, 기에서 기로, 지에서 기로 받아버리고 산에서 갈림길이라는 뜻이 돼버린 거야. 산을 나눠 놨으니까. 어? 산이 갈라져 있기 때문에 갈라져 있다. 갈라져 있다라는 뜻을 갖고 있으니까 갈림길 기, 매산자가 들어가 있지? 기로 나눠져 있는 선이잖아. 그치? 응? 아주 중요한 게 나왔어. 닭이 망양. 자, 많은 갈림길에서 버렸다. 양을 잃어버렸다. 어디로 가버린지 모르는 양. 그치? 닭이 망양. 자, 분기. 나눠져 있는 갈림길을 분기라고 불러. 자, 매산에 지탱할지. 지탱할 지에서 기라는 의미 와버렸고, 매산에서 갈림길이라는 뜻이 와서, 자, 갈림길 기. 당연히 부수는 매산. 자, 이 글자는 보면은 나눠버리면 나무목이지. 자, 이거는 극이지. 자, 이 글자 역시 형성자, 형성자. 형성자면 우리가 음을 나타내는 파트가 들어간다 그랬지? 자, 이 글자는 기에서, 극에서 와서 기, 자, 나무에서 바둑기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글자는 나중에는 이렇게 생긴 글자도 있어. 이것도 바둑기야. 두 개 글자 다르잖아. 이 글자하고 이 글자하고 다른 점이 뭘까? 자, 이거 나무판으로 만들어 놓은 바둑이고, 이건 돌판에 만들어 놓은 바둑. 응? 자, 그래서 바둑기. 자, 그럼 장기라는 단어가 나오지, 그치? 응? 자, 기호는 우리가 바둑을 둘 수 있는 집. 다시 한번 나무목에, 나무목에, 나무목에 극이. 자, 나무목에 극이, 기라는 의미 오고, 나무에서 바둑이라는 뜻이 와서 바둑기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나눠버리면 물수. 이건 도끼근이지? 자, 도끼근. 이 글자 외워야 돼. 자, 나중에 근이라는 의미 오면, 자, 근에서 기라는 의미로 또 많이 바뀌어. 자, 우리가 이런, 지난번에 이런 글자 봤어? 이거 무슨 글자였지? 빌기라는 글자거든. 빌기. 응? 자, 그래서 이 글자는 기라는 의미 와가지고 물 이름 기라는 글자가 된 거야. 물에서 왔지. 기, 근에서 기라는 의미 오고 물 이름 기. 응? 자, 중국에 있는 뭐, 뭐 하남성 쪽 그쪽에 있는 뭐 물 이름을 나타내는 기라는 글자래. 이 글자는. 근데 뭐 특별하게 뭐 중요하지는 않지. 그냥 아, 물수의 도끼근. 도끼 글자가 들어가면 기라는 음으로도 나오더라. 그래서 기. 자, 물수, 물 이름, 기. 이렇게 외우면 되지. 물수, 그기. 자, 이 글자도 형성자지. 형성자니까는 딱 봐도 느낌상 기. 음? 자, 물. 물 이름, 기. 똑같은 글자지, 이 글자하고. 자, 물 이름, 기. 그렇게 중요한 글자는 아니야. 어? 중요한 글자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외워두면 되겠지. 자, 물수의 그기. 그기에서 기. 물수에서 물 이름, 물 이름, 기. 구수록. 기할 기. 자, 이 글자도 형성자다. 어떻게 나와야 돼? 그러면 자, 기라는 의미 와버리고, 자, 구슬에서 옥이름이라는 뜻이 와서 옥이름 기 이렇게 나오는 거야. 푸수는 당연히 구수록. 자, 구수록에서 옥이름. 자, 기할 기에서 기, 옥이름 기, 구수록. 이렇게 외워버리면 되지. 응? 구수록, 그기. 이 글자도 역시 형성자. 봐봐. 그러면 기. 자, 구수록에서 아름다운 옥기. 응? 이렇게 외우는 거야. 그냥 옥기라고 외워도 돼. 근데 아름다운 옥기. 자, 구수록에서 아름다운 옥. 자, 그기에서 기라는 음. 아름다운 옥기. 당연히 부수는 구슬옥. 응? 기하라는 단어가 있네. 자, 구수록 몇 기. 자, <laughs> 이 글자도 형성자다. 그럼 이 의미 뭘까? 음은 내려와 버려야지. 기. 어? 자, 기. 자, 구수록에서 별 이름 기. 반짝반짝 빛나다 별 이름 기. 어, 사람 이름에 들어가는 어, 별 이름 기. 임명용이지. 자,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자, 몇 기자에서 기라는 음, 구수록에서 별 이름. 당연히 부수는 구수록.
자, 우리가 지금까지 보면 글자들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글자들 기, 그치? 이런 글자들 기, 이런 글자들이 좀 구분 지어줘야지. 막 굳이 구분을 못 지어도 그냥 어떤 책에서 보면 옥기 이렇게 외워도 돼. 어? 특별하게 구분이 잘 안 돼. 응? 이게 기, 음이 기다. 이런 애들은 음이 기다 라는 조, 정도를 기억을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